그러니까 뭐 어문 저작물은 뭐 말, 말이 글로 된 어, 저작물을 얘기하는 거고, 사실 모든 창작물의 기본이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음,
어문 저작물은.
음,
어, 좋은 어문 저작물은 그 다음 이 차 창작, 삼 차 창작 넘어가면서 정말 많은 영감을 주거든.
음, 음,
음, 이, 이 이제 어문 저작물을 옛날에는 어, 출판사를 통해서 책 내는 방법 외에는 그닥 방법이 없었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출판사에서 책을 내는 경우 내 돈으로 내면은 뭐 오백 권, 오백 권, 뭐 천 권, 뭐 이러면서 기, 기본 내야 되는 그 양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래서 이제 초판본, 뭐 재판, 뭐 이, 뭐 이러면서 이제 삼 판, 사 판, 뭐 이러면서 이제 그걸 세는 거야.
네.
한꺼번에 많이 찍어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지, 개인이 하면.
음,
이제 그 다음에 다른 방법은, 어, 그런 출판사 같은 데서 대회를 열어가지고 그 작품 전, 작품 내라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작품을 뽑으면 당선금 오백만 원 정도 뭐 얼마를 주고 그 오백만 원 어치가 팔리도록 기다렸다가 그 인세가 오백만 원이 빠지고 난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인세를 주겠다고 주로 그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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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뭐 돈 다 줬으니까 그 작품은 우리 거다 하는 데도 있을 거야.
진짜요?
어, 옛날에는 사실 그런 게 더 많았던 것 같아.
어,
그러니까 그 왜 만화가들 중에도 거의 작품 팔다시피 해가지고 나머지 그게 대박 났을 때 그 돈 하나도 못 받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잖아.
음, 네.
이제 그런 경우가 그 계약금처럼 돈 다 받고는 끝나서 얼마큼 팔릴지 몰랐다가 그게 왕창 팔리는 바람에 아, 이거 나 실수했구나. 뭐 이런 이제 그런 경우가 되는 거지.
음,
그런 경우가 되고, 그런 요즘 경우는 근데 이제 책 내기가 훨씬 수월, 수월해진 것 같아.
음,
그 플랫폼들이 있으니까 어, 너희 그 뭐 아까 블로그라고 그랬나?
그쵸. 음.
블로그도
아, 블로그, 블로그도 있고, 아예 그런 사이트도 있고, 소설 연재, 요즘엔 앱도 많아요. 소설 연재 앱.
응, 응,
그, 여- 소설 연재하는 앱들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뭐, 채팅형 소설 하면서, 아니면 아예 게임으로 만들어서 소설을 연재할 수 있겠죠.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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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주얼 노벨이라는 걸로도 가능해요. 아예 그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옛, 옛날보다 참 책 만들기는 수월해진 거야. 옛날엔 정말 책 만들기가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요즘, 요즘은 그때에 비해서는 정말 책을 내가 내긴 쉬운데, 이름 알려지긴 또 쉽지는 않겠지.
음, 네.
어, 이름 알려지기는 힘드니까 내가 이제 그런데 이용 약관이나 이런 거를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음,
그게 이제 결국엔 계약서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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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요즘으로 말하면 그러면 그런 이용 약관을 잘 살펴보면 어, 약간 처음에 솔직히 좀 불리하더라도 좀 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곳에다 책을 내는 게 어, 홍보를 생각했을 땐 더 좋겠지.
음, 음, 네. 음,
어, 그 아이디어가. 그렇게 이제 그걸 잘 찾아보고 그냥 이 차 저작물만 건들지 않, 않으면 될 것 같아. 이제 책으로, 사실 책으로 돈 버는 것보다 책으로 히트 친 다음에 그걸 드라마화 한다든가 영화화 한다든가 하면서 그 다, 그 다음 수입도 괜찮으니까, 어, 고부, 그렇게 이제 그 제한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그것만 잘 살펴보면서 계약하면 될 것 같고, 요즘 책은, 어, 이제 네가 얘기할 때 좀 옛날보다 묘사가 적어지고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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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좀 어떤 거면 음, 후루룩 먹을 수 있는 라면?
음, 어, 어, 예, 예, 맛있게,
아, 이렇게 쉽게 쉽게 이제 책, 어, 책도 빨리 읽히고 자극적이고, 어, 이런 식으로 그 일 편부터, 예, 일 편부터 큰 사건 하나 빵 하고 막 터지고, 어,
어, 어, 어. 그런 책이 잘 팔려. 빵 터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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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그거 완전히 자극이네. 정말 매콤하겠다.
예.
응, 응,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나도 몇 개 즐겨 봤었어요. 어, 재밌으니까요, 그런 것들이.
응, 응.
오, 쉽게 읽혀서.
아니, 내가 네 얘기를 듣고 생각난 게 옛날에도 그런 책이 있었어.
음.
만화방에 가면은 양판 소설 뭐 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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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찍어낸 듯- 듯한 클리셰가 다 있으면서,
어, 어. 그게 주로 무협 소설이 그랬거든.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그 무협 소설을 내가 처음 접하게 됐던 게, 어, 언니네 집에 놀러 갔는데 형부가, 그러니까 너희 그, 어, 이모부가 만화책을 이만 열 권, 그 만화, 그, 그, 무협지가 굉장히 길어.
어, 이모부? 응, 응,
막 몇 권씩 대댔는 거야.
네네네.
막 열 권씩 막 쌓아놓고 읽는 거야.
응,
근데 나는 원래 이제 책 읽는 걸 워낙, 그러니까 내가 문자 중독 비슷한 게 있어갖고, 어디 서 있어도 항상 글을 읽는 습관이 좀 있었거든.
응,
근데 언니네 집 놀러 갔는데 책을 막 산처럼 쌓아놓고 읽으니까 궁금해가지고 옆에서 그걸 읽기 시작을 했는데, 아, 진짜 잘 읽히더라고.
응, 네. 응,
뭐, 이 내용이 주로, 뭐, 뭐, 그가 날라왔다, 휘, 그다음 창, 창, 윽, 막, 아, 그게 주로 내용이야.
으악! 예,
그러면 벌써 이렇게 한 두어 장 넘기면 벌써 이제 사건이 그걸로 전개가 돼서 끝나버리더라고.
어, 어,
근데 이게, 어, 어, 엄마가 그걸 통해서 무협지, 그러니까 무협 세계를 알게 된 거야. 그걸로.
아, 네, 예,
그러니까 내용이 아무리 의학 퍽 이렇게 나가도 이제 그래도 전체 줄거리라는 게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이제 보다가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중국 소설가 김용이라는 분이 쓴 사조영웅문이 번역돼서 들어왔거든.
음,
그 거의 해리포터급이었어. 그러니까 사조영웅문 자체만으로도 한 일곱 권? 몇 권이었나?
어,
그러니까 굉장히 권수가 많았고, 그 다음에 이 사조영웅문 다음에 뭐 신조협려라든가 뭐 이러면서 무협지 시리즈물로 나왔던가, 그러니까 아버지 때 이야기, 아들 때 이야기, 뭐 이래가면서, 어, 무협지 그래야 돼.
예, 음, 아유, 무협진 그래야죠. 네,
근데 이게, 어, 굉장히 잘 쓴 소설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그, 아까 내 양판소 소설, 그 무협지는 막 퍽 이러고 끝났대.
어, 네,
여기는 정말, 정말 그 안에, 어, 그러니까 문화의 힘이 느껴지는 책이라고 난 얘기하고 싶어.
어, 왜요?
그, 내가 그 사조 영웅문을 읽고는 굉장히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어.
예,
그걸 통해서 중국을 봤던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게 글 쓰는 사람들이 사실 나는 내가 좋아서 글을 쓰지만 그게 그 사, 그 문화의 대표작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음, 네, 음,
중국 문화가 정말 아름답게 쓰여졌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나는 물론 이게 이제 사실 나같이 무협지 읽는 여자는 굉장히 드물거든.
어,
근데 그러니까 권장하고 싶은 것 중에 이게 하나 들어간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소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어떤 책이 있고 그 책의 어떤 면이 좋았고 뭐 이걸 소개하고 싶은 생각도 지금 문득 들었는데, 그러니까 너희가 다 저작권자가 되기 위해선 어떤 책을 또 읽어볼까, 뭐 책이 아니면 어떤 영화를 볼까, 뭐 이런 거를 한번 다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
음, 네, 예, 네, 예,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이게 첫 번째라고 생각이 들어.
음,
이게 스토리가 참 전개가 재밌어. 그, 이, 어, 주인공 남자애가, 그, 아까 주인공 남자의 이전 이야기부터 엄마 아버지가 어떤 사건에 휘말리고, 근데 참 재미있는 게, 이게 우리 중국 사람들 의식 같아.
음, 네, 음,
누굴 도와줬는데 그 도움을 받은 사람이 은혜를 갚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받았는데 받은 상태에서 그 자기를 도와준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든 거야.
네, 네,
그러니까 그 집안을 깨고 그 여자를 자기의 부인으로 취하, 취해가는 이야기.
네, 응,
그러니까 그렇게 시작되는 이야기야.
응? 어라?
어, 굉장히 재밌어. 그러니까 예, 아마 이거 이후로, 근데 내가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야.
네, 네,
어떤 좋은 작품은 그 작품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생산, 창작의 원천이 돼준다고.
예. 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일단은 그 엄마가 그것 때문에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다고 하잖아요.
어, 어, 응, 어, 어,
그게 일종의 하나의 창작물의 매력이자 거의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맞아. 어.
환상, 뭐, 이런 심,
그러니까 뭐 본질을, 본질을 못 보게 만들어줬어. 중국의 본질이, 나 사실 사드 때문에 중국을 제대로 보게 된 거거든.
네, 음,
그 이전까지는 중국에 대해서 막연하게, 그 사조 영웅문 읽었던 거, 그러니까 그 너는 왜 삼국지를 읽었잖아.
음, 음, 예, 전 삼국지를 읽었어요.
그 삼국지 읽었을 때 느낌하고 달라.
그래요?
삼국지는 굉장히 어떤 뭐 권모술수가 난무하는 세상이잖아.
맞아요.
현실이고.
음.
근데 영웅문은 어, 픽션이야. 정말, 정말 아, 어, 작가의 머릿속의 세상인데 나는 그걸 중국으로 생각을 했다고.
네, 그쵸. 완, 완전 픽션.
그 작가의 머릿속을.
어, 어, 어떻게 하면 그런 느낌을 받을까 신기하네.
아, 굉장히 잘 썼어. 그러니까 그 사람 책을 읽어보면 너 이제 너한테도 권장도서가 돼버렸는데 <laughs> 어, 어.
그렇게, 어, 네, 그러네요. 읽어봐야겠네요. 제가, 제가 읽고 재밌으면 후기 남길게요.
이런 책을 읽고 그 유사 작품을 써낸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어, 그거 얘기할 게 없어.
저작권, 아니면, 아, 뭐, 표절이니 그런 게.
그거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표절은 거의 이렇게 뭐 몇 페이지 이상, 뭐 몇 장이, 몇 절 이상, 뭐 이렇게 그것도 다 정해져 있어.
네.
무조건 표절이라고 말 안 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어디서 모티브 갖고 왔다고 그거 표절이라고 할 수도 없고, 뭐 클리셰 범벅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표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음, 음.
그, 그 거의 베끼다시피 했을 때 이제 표절이란 말이 나오는 거니까.
거의 뭐 옆에 책을 두고 걔는 그랬다 하고 이제 보고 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어, 왜 논문도 표절했다 그러면은 거의 그냥 짜집기 여기 여기 논문 저기 논문 해갖고 막 짜깁기 나갔을 때 이제 표절 소리 나오고 막 이러는 거니까 우선은 그리고 뭔가를 잘하려면 사실 우선은 거의 보고 약간 거기서 많은 걸 받아들이면서 써야 되니까 어, 첫 번째 한번 읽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 싶은 게 어, 사조영웅문.
네, 네, 예, 음, 음. 사실 그런 거는 이제 모티브가 되어서 이렇게 따온다는 그러면 그게 장르가 되어야죠.
음.
그걸 표절이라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어. 어, 어, 어. 그냥 무협지, 무협지를 쓰는 거야. 그 다음 사람도. 근데 사조영문을 읽어보니까 요런 게 있어서, 아, 나도 여기서 요거 좀 갖다가 해봐야겠다.
어,
요렇게 되면, 어, 그건 새로운, 뭐, 또 새로운 무협지가 나오는 거지. 그 사람 무협지를 베꼈다고 말할 수는 없지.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이걸 얘기하고, 다음에는 사실 내가 무협 영화를 또 되게 좋아했거든.
네.
그 무협 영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망치는가를 얘기하고 싶어져.
음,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다음에 이 어떻게 하면 잘 이 무, 하나의 문화로 망가졌 마, 만들었다가 사실 일, 중국이 망쳤지. 어쩌다가 보니까 중국한테 실망한 얘기가 나와서 그러면 다음에 중국 중국 무술 영화가 우리나라에서 어마어마했었거든.
네, 네.
내가 그거에 대한 나의 이렇게 라, 나 때 말이야.
어, 야, Rat and a horse, rat is horse.
예. <laughs> 나 그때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떻게 그게 뒤집어졌는지 그거를 한번 짧게 얘기해 줄게.
네. 네. 네, 알겠어요.
음. 몇, 몇 분이야?